7월 30일 목요일 저녁 119 기도 시간입니다. 첫 번째, 나라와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코로나로 고통받는 세계와 열방이 주의 손길로 치유되게 하옵소서. 코로나19의 확산이 잠잠하게 하시고 확진자들이 속히 완치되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 교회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잠실제일교회가 기도하는 교회, 사랑하는 교회, 말씀을 사모하는 교회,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구역 대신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함께 하고픈 마음이 약해지지 않게 하시고 기도로 잘 준비되게 하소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세 번째, 가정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를 사모하는 가정이 되게 하시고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모범이 되는 가정이 되게 하소서. 예배가 세워지게 하시고 아직 믿지 않는 가족들에게 온전한 생명 구원의 역사가 임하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